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은 검단신도시 랜드마크가 될 도서관, 박물관 설계 국제공모 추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인천 서구 검단신도시 랜드마크가 될 검단 박물관 도서관 복합문화시설 건립 설계를 국제공모로 추진한다. 사일 인천도시공사는 이날부터 나라장터에 해당 공모를 입찰 공고했다고 밝혔다. 국내외 건축가 모두 참여할 수 있다. 등록은 십일월 삼십일까지 공모전 홈페이지를 통해서 받는다. 작품의 경우 내년 이월 십일까지 현장에서 접수한다. 심사위원은 국내외 칠 명으로 구성되며 기술 검토 등을 거쳐 내년 삼월 육일 당선작이 최종 발표된다. 일 위 당선자에게는 기본 실시 설계권이 부여되고 이 위에서 오 위 사 개 작품에는 사천만 원에서 천만 원까지 차등으로 보상금이 주어진다. 최대 다섯 개의 가작은 각 오백만 원씩 제공될 예정이다. 설계 보상금은 총 일억 이천오백만 원이다. 검단신도시 십사 호 근린공원 부지 내에 조성될 검단 박물관 도서관은 추정 사업비와 연면적이 각각 천이백억 원, 이만 오천칠백이십 평방미터 규모다. 도서관은 십이, 사백사십구억 원을 투입하여 아이에이치 대행으로 지어진다. 박물관은 아이에이치, 엘에이치 공동사업 시행으로 아이에이치 주관하에 건립 후 시의 무상 귀속이 이루어진다. 공사는 두 시설의 통합 설치로 시너지 효과를 기대하고 있다. 아이에이치 이승우 사장은 국내의 우수한 건축가의 많은 참여와 참, 참신한 작품으로 이번 복합문화시설이 검단의 랜드마크가 되길 기대한다고 말했다. 위치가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가 백삼역이고요. 그 바로 옆에, 그러니까 백이역에서 걸어서 삼십 분 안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커넬 콤플렉스, 콤플렉스고요. 여기인데 호수공원이 있고, 여기 호수공원, 시립도서관, 박물관 이렇게 있습니다. 근린공원 십사 호도 있고요. 근데 이 도서관이 인천에서 두 번째로 큰 도서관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제가 이사하기 좋은 조건 중에 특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도서관이 걸어서 삼십 분 안에 큰 도서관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되게 중요시 생각하는데요. 여기가 백삼 역 옆인데요. 이렇게 호수공원이 생긴답니다. 그래서 이 부근에 어, 도서관, 박물관이 생기는데요. 어, 도서관에 왔다가 박물관 구경도 할 수가 있고, 요 호수 구경도 하면서 힐링하고 그, 어, 스트레스도 풀고 이렇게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먼저 나온 그 조감도인데요. 요 호수공원이 이렇게 있고, 뭐 박물관, 도서관 이렇게 짓는다, 이렇게 기본 구상을 해 놓은 건데요. 여기서 이제 구체적인 설계로 들어가서 어, 건물 모양이라든가 그 층별 무슨 그 계획도 이런 거 구체적인 거를 이제 설계 그 국제 공모를 추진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 뭐야 대충 짓는 게 아니라 공모를 해서 진짜 아름답고 멋있게 그리고 실용성 있게 이렇게 지을 계획인가 봅니다. 그래서 검단 신도시의 랜드마크로 만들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래서 요새 검단 신도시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관심이 많, 많지 않습니까? 근데 검단신도시 악재는 많아요. 검, 검단신도시 악재가 많은데 저는 좋은 소식만 전해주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왜냐? 어차피 검단 신도시에 저기 청약에 당첨되신 분들은 어차피 입주할 거 아닙니까? 근데 뭐 어차피 입주할 건데 나쁜 소식 들어서 뭐합니까? 좋은 소식을 듣고 좋은 기운으로 좋은 상상을 하면서 들어와서 행복하게 살다 보면은 어차피 집, 집값은 쭉 오르다가 많이 올랐으니까 좀 조정을 받다가 다시 기간이 어느 정도 지나서 팔 사람 다 팔았으면 다시 올라갑니다. 어차피 이 저 돈 가치는 떨어지고 상품 가격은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그거는 역사적으로 한 번도 그게 역행된 적은 없어요. 계속 앞으로도 돈 가치는 떨어지고 상품 가격은 계속 올라갈 겁니다. 근데 이번에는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이게 여기 수익을 많이 본 사람들은 팔고 싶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살 사람 다 사고 살 사람이 없어요. 팔 사람만 있어요.
그리고 집값이 너무 많이 올랐고 금리는 오릅니다. 그러니까 살 사람이 없으니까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상품은 그 심리 이런 거에 따라서 엘리어트 그 자연의 법칙이라고 그러죠. 엘리어트 파동에 따라서 N자형으로 상승을 하더라도 여기서 수익 실현하는 사, 하고 싶은 사람도 있고 살 사람 다 샀으니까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상품 가격은 N자형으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요 단계입니다. 요 단계. 뭐 바닥이 어딜지도 모르고 다시 이 전, 전고점을 뚫을 때가 언제인지도 모르고, 그 이거를 어떻게 합니까? 신도 모릅니다. 이거는 그냥 저 분양가 상한제에 좋은 곳, 좋은 신도시에, 살기 좋은 신도시에 당첨이 됐으면 악재 뉴스가 나오든 뭐를 하든 그런 거 안 보면 됩니다. 안 보고 그냥 좋은 집에 좋은 신도시에 들어서 행복하게 살고 있다 보면은 어느새 조정기는 끝나고 다시 저만치 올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조, 좋은 뉴스, 막 이렇게 희망 섞인 뉴스를 찾아보는데, 와, 이 희망적인 뉴스가 거의 없어요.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요 검단 신도시의 앞으로 랜드마크가 될 이 도서관, 요즘에는 도서관을 굉장히 중요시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냐? 세계 일 위부터 쭉 해가지고 한 백 위까지 보더라도 이 책을 싫어하는 분은 한 분도 없습니다. 이 가난한 사람 중에는 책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부자 중에는 책을 싫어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다 좋아합니다. 그것도 세계 최고의 부자들을 보면은 이 독서를 싫어하는 분들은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이 옛날에는 책을 사서 보고 뭐 그랬는데 책값도 무시무대죠. 근데 요즘에는 도서관도, 옛날에는 저 학교 다닐 때는 도서관도 한 시간에 얼마 돈을 내면서 들어갔습니다. 책 빌리는데도 돈을 낸 걸로 기억돼요. 하도 오래돼서 기억이 정확하진 않은데 책 빌려볼 때도 돈을 좀 낸 것 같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다 무료예요. 그리고 이제 신문도, 신문도 십 개, 십 대 그 신문을 다 철해 놓습니다. 매일 철해 놔요. 그래서 십 대 신문을 다 볼 수가 있고요. 주간지도 뭐 매경 이코노미, 한경 뭐 이코노미 뭐 이런 경제 주간지서부터 시작해서 수십 가지 주간지가 요 간행물 코너 칸이 있어요. 거기 들어가면은 다 있습니다. 이거는 빌려보지는 못하지만 그 자리에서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월간지 뭐 이런 거 다 있어요. 그 이거를 다 사보려면 돈이 만만치 않은데 다 무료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공한 사람들 보면 도서관을 가까이 하더라 이겁니다. 공통점이, 성공한 사람 공통점이 도서관에, 도서관을 가까이 하더라, 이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검단 신도시에는 걸어서 삼십 분 안에 인천에서 두 번째로 큰 도서관이 생긴답니다. 그것도 어, 인천시랑 검단신도시 인천도시공사에서 랜드마크로 만들기 위해서 그 설계 공모를 그 국제적으로 이렇게 상금을 많이 걸어서 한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읽은 책은 그 신간인데요. 부동산 재벌들이라는 책인데요. 오늘 이제 다 읽었습니다. 다 읽었는데 여기 보면은 우리나라 부자 중에 열 명 중에 네 명은 부모한테 재산을 물려받은 사람들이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나머지 육 명 중에서 네 명은 자수성가한 사람들인데 개인 사업을 하거나 의사, 변호사 같은 전문직 종사자라고 그럽니다. 그러면 부모한테 물려받은 돈도 없고 공부도 못해가지고 전문직, 의사, 변호사 뭐 이런 거는 공부를 엄청나게 잘해야 되고 그 의사, 변호사 교육비도 만만치 않습니다. 집안에서 밀어줘야지, 안 밀어주면 의사 되려면은 교육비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근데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다. 그럼 나머지는 뭔가? 열 명 중 두 명은 급여생활자이면서도 부자가 된 경우라고 합니다. 그러면 급여생활자인데 뭐 억대 연봉 이런 사람들은 별로 없잖아요. 뭐 최저임금 뭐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이 사이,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부자가 됐을까요? 그거는 투자를 통해서 부자가 됐답니다. 그럼 투자를 통해서 부자가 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공부를 해야 됩니다. 공부. 공부를 안 하면은 뭐 부동산 투자 해가지고 다 부자, 우리나라 부자들 중에 부동산 투자, 주식 투자도 있는데 주식 투자는 진짜 극히 드물어요. 뭐 진짜 백 명에 한 명도 그 성공한 사람이 아닙니다. 조금 버는 거지. 그러면 진짜로 성공하려면 천 명 중에 한두 명 있을까 말까입니다. 진짜 주식 투자로 성공한 사람은. 우리나라에서도 몇 명 손가락으로 뽑-, 꼽지 않습니까? 몇 명 안 돼요. 그 주식시장 생긴 지가 지금 엄청나게 오래됐는데 성공한 사람은 손가락에 꼽습니다. 몇 명 안 돼요. 근데 부동산 재벌들은 많습니다. 그래서 확률적으로 부동산 부자들이 많은데요.
근데 부동산 투자하는 사람은 많은데 부자 되는 사람은 백 명 중에 십 퍼센트도 안 되죠. 백 명 중에 한두 명이에요. 부동산 부자도. 그러면 내가 여기 똑같이 부동산 투자를 했는데 왜 성공하는 사람이 백 명 중 한두 명밖에 안 될까요? 이 만약에 똑같이 일억을 갖고 시작을 했다고 쳐요. 일억. 근데 여기에 산 사람이랑 여기에 산 사람이랑, 여기에 산 거는 십 년이 아니라 삼십 년 갖고 있어도 하나도 안 오르고 오히려 떨어져요. 이런 거 갖고 있어봐야 부동산 투자 일찍 했어봐야 소용없는 거죠. 여기는 투자한 지 일 년 만에 막 더블이 나요. 그러면 팔고 또 다른 데 가서 또 사가지고 또 더블이 나고, 이 차이가 뭐냐 이거죠. 이 차이는 입지 분석, 권리 분석, 미래의 가치 분석이 그 정확히 됐을 때 이런 수익이 나는 거죠. 그러면 이런 가치 분석, 미래 분석, 미래에 어떻게 좋아질 건가, 이걸 어떻게 합니까? 성공한 부동산 그 투자자, 성공한 사람들이 쓴 책을 보고 이 사람들의 노하우를 간접 경험하고 내 실력을 자꾸 높이는 거죠. 그래야지 이렇게 이 좋은 곳에 투자를 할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책에서 얘기하는 게 부자들은 부를 경멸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보통 이 저 유튜브나 무슨 저 블로그 이런 데 보면은 댓글에 막 부정적인 말, 막 악플을 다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분들은 부를 얻는 것에 절망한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부를 얻, 나는 어떻게든지 부를 못 얻어. 그러니까 뭐 좋은 그 내용을 갖다가 여러분들도 노력해서 이렇게 부자가 되십시오. 그리고 좋은 소식을 알려줘도 웃기는 소리하고 자빠졌네. 그리고 막 나쁜 악플을 답니다. 이런 분들은 부를 얻는 것에 절망했다는 거죠. 절망을 해서 부를 경, 경, 경멸한다고 합니다. 근데 부자들은 사촌이 땅을 사도 배 아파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히려 같이 기뻐해 준다고 합니다. 왜냐? 내 주변에 부자들이 많으면은 나도 좋은 정보를 얻을 확률이 높다 이거죠. 근데 이 저 부를 얻는데 절망한 사람들은 그 못 먹는 감 찔러나 본다고 심보로 막 악플을 달고 막 그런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어 어떻게 보면 불쌍한 사람들이죠.
그리고 이 책에 보면은 아파트의 미래가치, 미래가치를 결정하는 그 요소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로 세대수를 봅니다. 세대. 세대수가 오백 세대 미, 미만이면 미래가치가 없다고 본답니다. 그러면 미래가치가 있는 세대수는 몇, 몇 세대냐면 천오백 이상에서 이천 세대까지를 미래가치가 있는 세대로 본다고 합니다. 이 제 의견이 아니라 이 책에 나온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 교육 환경을 봅니다. 교육 환경에서 중요한 거는 뭐 초품아 이런 거 있죠. 애들이 등하교하기 안전한가, 이게 최고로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뭐 학군 이런 거 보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편의시설이라고 합니다. 편의시설. 편의시설에는 백화점, 대형, 대형마트, 종합병원, 호텔, 도서관 이렇게 있는데, 도서관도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요소죠. 세 번째로 중요한 요소인데, 요즘에는 백화점, 대형마트는 좀 떨어진다 그럽니다. 왜 그러냐? 요즘에는 백화점, 대형마트 코로나로 잘 안 가고 인터넷으로 다 쇼핑해서 시켜버리죠. 집 앞에 딱딱 갖다 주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습관화돼가지고 코로나 끝나도 이 습관화된 사람들은 뭐 사러 시간, 백화점 한번 갔다 오려면 하루 종일 걸리지 않습니까? 마트도 마찬가지고 그냥 인터넷으로 딱딱 시키고 그 시간에 건강관리 운동하고 독서하고 유튜브 보고 이러지, 이 시간이 너무 아깝다 이거죠. 그래서 이게 당분간은 이렇게 쭉 갈 것 같습니다. 코로나 끝나도. 그래서 중요한 거는 요새 백 세 시대고 고령화 시대니까 종합병원을 더 중요시 여긴다 합니다. 내 집, 집에서 가까운 데에 종합병원이 있느냐, 그 다음에 도서관이 있느냐, 이거를 중요시 여긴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중요한 거는 교통, 대중교통이라고 합니다. 대중교통 중에서도 버스는 이 만약에 검단 신도시에서 마곡지구로 간다 그래요. 그럼 버스는 출퇴근 시간에 길이 막히면은 내가 여기서 아홉 시에 출발해서, 아니 여덟 시에 출발해서 여기 아홉, 여덟 시 사십 분까지는 도착을 해야지 아홉 시에 출근 시간을 넉넉하게 맞춘다 이런 게 있는데, 사십 분 걸린다 이런 게 있는데, 버스는 길 막히면은 이게 언제 갈지 정확히 딱 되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버스는 별로 안 쳐줘요. 그러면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 지하철이죠, 지하철. 지하철은 길이 안 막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덟 시에 집에서 딱 나와서 전철 타서 기다리는 시간, 뭐 내려서 걸어가는 시간 다 합쳐서 사십 분이다. 그럼 그 시간에 딱 나와서 사십 분 딱 맞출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아파트 투자에서도 가장 중요시 여기는, 여기는 게 지하철입니다. 대중교통에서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자연환경이라고 합니다. 자연환경. 자연환경이 왜 그러냐면 뉴욕 센, 센트럴파크 주변 지역의 집값이 오래된 집값도 평당 삼, 사억이 넘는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 저 삭막한 도시 생활에서 그 맨날 그 공기 안 좋은 데서 집에서 회사 왔다 갔다 하면은 이 생활권이 건강에 좋은 생활권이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근데 쾌적한 이런 공원이 있다, 집 옆에. 그러면 벌써 이 건강관리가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스트레스 해소도 되고. 그래서 공원 옆이 이렇게 평당이 이렇게 비싸답니다. 이 미국에서도. 그래서 쾌적한 그